자, 오늘은 그것이 알고 싶다 자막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텍스트를 하나 가져와야 되겠죠. Effect에 있는 Fusion Composition을 가져오셔도 되고요. 어, 퓨전 페이지로 이동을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자막을 만들려고 하는지 어, 샘플을 가져오는 게 좋겠죠. 그리고 선택해서 숫자 일, 그러면 내가 어떤 자막을 만들고 싶은지 위쪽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백그라운드를 투명하게 해주는 거는 또 한 가지, Arrange Tool의 To Grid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막을 만들기 위해선 이것들이 기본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기존에는 이렇게 백그라운드 가져와서 다시 연결을 했는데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백그라운드를 가져와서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백그라운드가 텍스트 위에 올라가죠. 이 자막이 있음에도 보이지가 않죠. 이 연결된 merge를 선택을 해서 Swap Input을 선택을 해주면 어, in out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노드에 붙어있는 노란색 화살표, 연두색 화살표가 있는데요. 노란색이 하단, 연두색이 상단이거든요. Swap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이렇게 넘어왔을 때 이렇게 바꾸는 거 귀찮잖아요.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고 백그라운드를 놓고 얘를 이렇게 뒤에다 연결을 해도 똑같이 연결됩니다. 그리고 나서 swap을 하는 거죠. Swap을 해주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백그라운드의 알파를 이렇게 숙여주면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퓨전 페이지로 올라왔을 때 template을 이렇게 올려놓고 백그라운드를 가져온 다음에 백그라운드의 아웃풋을 template의 아웃풋을 연결을 하고 Merge 탭에서 Swap Input을 해줍니다. 그러면 input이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걸로 할 수 있고요. 백그라운드는 이전과 같이 알파 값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빼놓고 텍스트의 앞이든 뒤든 뭐 네모나게 넣던 동그랗게 넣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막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어, 자막은 어, 자막 해체로 하겠습니다. 요건 좀 네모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립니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이렇게 썼고요. 이렇게 자막을 쓰고 이렇게 벗어나니까 당연히 크기를 줄여야 되겠죠.
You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전체 화면에서 두 줄이면 이 정도 크기를 선호하거든요. 자막을 먼저 만, 만들어 볼게요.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보시면 자막이 약간 누워 있거든요. 이거를 share라고 하는데요. 요건 template에 또는 텍스트에 template을 선택하면 Inspector 메뉴가 나타나는데 인스, inspect, 아, Inspector 메뉴에서 세 번째 있는 Transform의 하단에 요 share로 가능합니다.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it?
이렇게 하면 앞으로 눕고요. 오른쪽으로 빼면 이렇게 하면 뒤로 눕습니다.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그러면 살짝 요 정도만 살짝 누워줘도 느낌이 약간 비슷해지죠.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그리고 뭐 사이즈도 이렇게 살짝 높일 수가 있을 겁니다. 있을 것 같아요. 어, spacing도 이렇게 줄여주면 사이즈로 Y를 이렇게 늘리면 늘릴수록 자간이 멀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저는 사이즈에서 Y 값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 spacing을 조금 이렇게, 이렇게 줄여주면 가독성이 좋아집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요. 하지만 이거는 개인적 취향이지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우리가 원리를 좀 알 때가 됐어요. 원리를 생각해 보면 자막 뒤에 검은색 사각형 그리고 투명한 사각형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검은색 사각형 투명한 걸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걸 연결을 해 볼게요. 당연히 이건 자막 뒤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면 검은색 사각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검은색 사각형의 모양을 정해주는 건 rectangle에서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뭐 이 정도? 지금 이 이게 정확하게 비율이 맞다고 하면 그대로 따라하면 되지만 캡처를 위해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모양이 틀리거든요. 요런 감은 어, 알아서 좀 잡으셔야 돼요, 본인이. 그래서 여기 height로 높이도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보기 좋은 대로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알 자막이나 뭐 다양한 다큐 자막들은 이렇게 끄트머리를 이렇게 흐릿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 지금 앞에서 배웠듯이 검은색은 알파 값을 내리면 어, 사라집니다. 지금 했죠? 그러면 이 여기서 백그라운드의 색상을 요 부분만 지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타입을 solid가 아니라 그라디언트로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둘 다 검은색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데 미리 검은색으로 만들어 놓으면 내가 어느 정도 흐릿하게 만드는지 잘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동해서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이 정도로 지울 수 있겠구나. 이 정도 지우겠다 생각을 했으니까 이 부분도 이제 검은색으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알파 값은 다시 올라가고요. 똑같은 검은색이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검은색과 요 뒷부분의 검은색이 달라지는 거죠. 그럼 뒷부분의 검은색을 이렇게 알파 값을 내려주면 이렇게 흐릿하게 되는 겁니다. 경계가 있죠. 경계가 없애려면 점점 점점 이렇게 뒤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검은색도 알파 값을 내려줘야 될 거예요. 백그라운드에서 알파 값을 내렸던 것은 solid에 대한 설정이고 그라디언트의 검은색은 또 다른 문제니까 앞쪽의 검은색도 이렇게 투명하게 만들어주면 비슷한 느낌이 될 겁니다. 이 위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이 복사를 해줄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command도 되고요. 맥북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앞부분이 노란색이면 되는 거거든요. 뒷부분을 지우는 건 똑같고요. 앞부분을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비슷하죠. 그리고 알파 값을 이렇게 내려주면 투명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어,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완벽하게 투명하게 되는 것은 검은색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 다른 색상들은 이렇게 이상하게 허옇게 되거든요. 그 부분은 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이해를 하시고요. 이렇게 되면 비율적으로 우리가 디자인을 할 때 하단에 이렇게 있고 상단에 이렇게 있으면 이 높이는 평균적으로 이 하단에 있는 자막바의 절반 정도만 사용을 하거든요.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은 약간 그런 성향 같은 게 있어요. 영 점 칠오 정도 내리면 얼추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런 비율적으로 뭐, 무엇인가를 만들 때는 보통은 하단의 자막바에서 절반에 되는 수치값으로 상단을 메꾸는 게 일반적이고 보기가 좋습니다. 어느 정도의 밸런스가 맞아야, 상하의 비율이 맞아야 전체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보기가 좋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검은색이고 지금 보면 뒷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워졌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백그라운드에서 노란색을 이렇게 뒤로 빼주고 검은색을 늘리면 늘릴수록 어떻게? 검은색 투명도가 올라가니까 이만큼 지워지고, 여기는 검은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화되는 이 검은색들이 빠지니까 이런 느낌이 나는 걸 겁니다. 근데 여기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보면 이 부분에 조금 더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건 이 색상을 결정하는 요 삼각형 요 부분을 서로 만나면 이렇게 명확해지거든요. 그래서 거의 일치하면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만 요런 느낌으로 하면 비슷해질 것 같은데, 노란색에다가 투명도를 걸으니까 이렇게 허여멀건하게 되거든요. 근데 여긴 칙칙하잖아요. 그러면 이것의 명도를 낮춰주면 됩니다. 윈도우 탭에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명도를 조금 어둡게 해주면 요 느낌이 날 거예요. 그쵸? 요 느낌이 나죠? 조금 밝아도 되겠다. 요런 느낌이 날 겁니다. 조금 더 투명하게 해줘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요렇게, 자, 요 정도로 만들면 되고요. 컨트롤 눌러서 요런 부분 좀 디테일하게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어, 요거는, 어, 크기로 줄이는 것이 아니라 위치로 이렇게 수정을 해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누르고 확대를 하고 축소를 하면 되겠죠. 지금 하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는데 요 자막이 너무 진하거든요. 흰색이. 그래서 흰색을 약간 회색으로, 백색보다는 조금 흰, 회색으로 이렇게 잡아줄게요. 어, 그러면 얼추, 어, 비슷한 느낌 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위에 상단에 있는, 어, 자막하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컨트롤 C V, 여기도 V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연결해주고 연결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오지라퍼니까 오지라퍼만 남기면 되겠죠. 오지라퍼. 그 다음에 검은색인데 너무 검은색은 싫어하니까 이렇게 검은색으로 해주고 얘의 위치를 이렇게 옮겨주면 될 겁니다. 조금 더 두꺼운 게 좋겠네요. 두껍고 작고 조금 더 아, 길고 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늘렸으니까 저는 자간을 이렇게 좁힌다고 그랬죠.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아까는 이렇게 했는데 요걸 복사하셔도 돼요. 하나 해서 작업을 하고 이걸 복사하든 저걸 복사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전 시간에도 알려드렸던 여기다가 그냥 캐릭터 레벨 모디파이어 활성해서 하면 안 되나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건 개인이 사용할 때입니다. 저는 지금 이걸 만들어서 배포를 할 생각인데, 만약에 그렇게 캐릭터 레벨을 설정을 해놓고 세 자거나 두 자거나 자기 이름을 쓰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막바니까. 그런 상황에서 두 개로 줄여버리면 이 캐릭터 레벨 스타일링을 다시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복잡함, 귀찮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저는 이런 상황이 되면 여기에 먼저 알, 알려드렸던 horizontal anchor를 왼쪽으로 해놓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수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은 뒤로 빼도 되겠죠. 채널명이 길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설정해 놓은 이 부분을 기준으로 밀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다음 템플릿 이 직업 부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H anchor, 그 다음에 위치를 잡아주고 그거보다 조금 작으면 좋겠죠. 작고요. 그 다음에 어, 위치를 잡을 때는 헷갈린다 하면 이렇게 해서 그냥 자, 이렇게 보고 맞추면 돼요. 자, 여기서 여기 화살표에서 위, 위에 화살표를 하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그대로 밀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자막 이제 쓰면 되겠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뒤로 하면 어, 얼추 비슷한 자막이 될 겁니다. 대신 어, 대신 어, 대신 이 요거를 하나로 만들어 볼게요. 대신 자막바 어, 이 채널명이 이거보다 길어지면 당연히 전업주부 이 부분을 뒤로 밀어야 되겠죠. 그건 어쩔 수 없고요. 작아진다고 하면 그냥 그 위치를 잡아주게 될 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전업주부와 어차피 이 오지라퍼와 전업주부의 위치 수정은 가능하니까 상황에 따라서 길어지면 조금 더 수정을 하되 기본적인 앵커는 왼쪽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수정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는 거죠. 중앙으로 가면 얘도 수정, 어차피 얘도 수정하고 얘, 얘도 수정해야 되지만 네 자 이상이 되지 않는 두 자나 세 자가 되면 위치 수정이 필요 없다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자막을 먼저 만들고 그 밑에 백그라운드를 만들어 줍니다. 두 개죠. 검은색은 투명하게 뒷부분을 죽이고 투명하게 만들어주고, 상단에 있는 것은 노랗고 투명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거리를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줄여도 되겠는데, 매크로로 내보내기 전에 여기다가 하나 더 전체적으로 수정을 할 수 있는 transform을 하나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센터, 사이즈, 앵글 요 세 가지를 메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어, 사용하게 될 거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되고요. 자, 순서대로 어, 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막에 대한 내용이 여기 센터까지 있고요. horizontal을 혹시 몰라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센터로 이렇게 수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좌정렬이 될 수 있도록 해줄 수가 있겠죠. 아니면 기존의 방식으로 이렇게 사용해서 중앙으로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을 했고요. 하단에 보면 이 타입, 요거는 왜 만들었냐면 요걸 이렇게 옮겨서 자, 자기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하시라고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단의 컬러들은 요겁니다. 자막바, 노란색 자막바에 대한 내용이니까 신경 없, 안 쓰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바뀌면 좋은데 꼭 이렇게 상, 보시는 것처럼 요 상단에 있는 것이 요 우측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채널명이 될 겁니다. 요건 뭐 직업이나 여러 가지 뭐, 그 다음에 그 자막에 관련된 크기나 트래킹이나 어, 위치, 그리고 색상, 폰트들을 바꿀 수 있는, 폰트를 바꾸면 위치를 수정해야 되니까, 그리고 거리, 자간이나 크기도 수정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들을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컬러, 요 노란색의 자막바를 크기를 하기 위해서 이걸 넣는 바람에 이 자막바 이쪽에 inspector가 굉장히 복잡해졌잖아요. 그래서 않는 거라고 말하고 싶지만 까먹었습니다. <laughs> 제작하면서. 그래서 요거를 필요하시다면, 크기 조절이 필요하시다면 요 하단에 inspector 메뉴 타이틀 옆에 있는 요 세팅에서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십칠 버전의 병, 경우에만 요런 형태가 되고요. 십육이면 조금 다를 거지만 어쨌든 이 transform 메뉴는 있을 겁니다. 가장 끝이든 어디든. 그래서 찾아서 이렇게 크기를 하시면 되고요. 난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면 요거 여기서 하단에 이 transform을 활성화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요 빈 부분 눌러서 이렇게 언제든지 어, 움직일 수 있고 외곽으로 이렇게 줄이, 줄였다 켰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되돌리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걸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레이어의 개념이 잡혀있지 않으면 사실 편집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어, 비디오 트랙이나 오디오 트랙도 레이어의 개념이고요. 컷 페이지에서 작업하시는 이, 이거 트랙도 레이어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edit page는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어서 배경이 밑에 있고 자막이 위에 있구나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지만 퓨전 페이지에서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퓨전 페이지에서 어느 정도 레이어에 대한 개념이 완벽하게 이해를 한다면 edit page에서의 이 레이어로 인한 착각이나 이 오류들을 벗어낼 수가 있고요. 어, 레이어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쌓이고 그 다음에 어, 트랙에 대한 개념이 쌓이면 어떤 우리가 어떤 영상을 봤을 때 그 영상의 타임라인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앞으로 어떻게 하면 알아볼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려고 합니다.